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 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우리 팬스타엔터프라이즈 분석해 드릴 거고요. 영상 마지막에 제가 아직 부각되지 않은 이번 이 대선 관련 급등주 딱 한 종목 추천 준비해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우리 팬스타프라이즈가 현 시점에 가장 유력 후보인 이재명 정책주로 움직이면서 급등 랠리가 이렇게 나왔다가 투자 경고 딱지를 이렇게 딱 붙이고 나서 낙폭을 굉장히 크게 키웠죠. 자, 물론 정책주가 지금 굉장히 연속적으로 뭐 다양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수급 이동이 이렇게 돌고 있긴 하지만 결국 이번 대선 정책주 중에서 가장 이 정책의 규모가 크고 이 1호 공약이면서 핵심 정책인 AI 지원이잖아요. 자, 여기에 퓨리오사 AI가 이 선두에 있는 만큼 정말 지속적인 관심과 상승, 이건 앞으로도 나올 수밖에 없고요. 자, 일단 우리 투자 경고를 이렇게 딱 우리 팬스타가 달고 지금 벌어져 있는 이 이격도를 굉장히 줄여놓고 투경을 풀어내는 그 과정이 나오면서 자, 지금 이 800원 선을 이렇게 이때 딱 이렇게 지켜주려는 모습이 나오다가 결국 이재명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이다, 이런 이 재판 결과가 나오면서 급락이 터졌단 말이에요. 근데 21선까지 이렇게 장중에 살짝 깨면서 공포감을 극히 주더니 곧바로 이렇게 반등을 하는 이런 모습까지 나와줬어요. 결국 뭐냐, 이 선거가 최종 선거법이 최종 판단이 뭐 유죄든 무죄든 간에 이 대선이 끝나기 전에는 그 결과가 물리적으로 확정돼서 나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제 악재에 대한 불확실성 해소, 오히려 기회로 받고 이 급락에 지금 반발 매수로 대응이 나왔던 거고요. 자, 이렇게 이미 나와 어쨌든 이미 나온 이슈보다는 이제 그럼 과연 앞으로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이 주가 전망이 중요하잖아요. 자, 일단 투자 경고를 달고 이렇게 쉬어가는 흐름을 만들어냈다가 재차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, 자, 왜냐면은 이 투자 경고로 지정이 되면 가장 핵심은 뭐냐, 이렇게 증거금률이 100%로 상향이 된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신용매수라든지 뭐 미수 이런 것들이 불가능해지면서 현금으로만 이 종목 매매가 가능하다 보니까 새로운 수급이 더 크게 이렇게 들어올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기존 매집된 물량이 굉장히 큰 이 세력이 지금 핸들링하기도 굉장히 좋아지는 것도 맞지만 결국 이 물량을 고점에서 이렇게 털어내려면 새롭게 크게 받아주는 이 개인들의 신용 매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막 들어오면서 이 과매수 구간이 터져줘야 되잖아요. 자, 그래서 일단 이 투자 경고까지를 딱 어느 정도는 풀어놓고 이 증거금률도 그럼 다시 뭐 40%든 뭐 50%든 60%든 이 정도로 완화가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때 재차 이렇게 들어올리는 이런 패턴을 우리가 자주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. 물론 모든 종목이 다 그렇진 않죠. 왜냐하면 어쨌든 이 세력도 여기에서 추가적인 이 급등 상승을 만들어내려면 명분이 필요하잖아요. 자, 그래서 우리 팬스타 엔터는 지금 다시 한번 추가로 들어올릴 명분으로 쓸 그 개별 호재, 자, 이게 하나가 있다. 그래서 이걸 제가 지금 입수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, 자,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숨겨진 의도가 과연 뭔지, 그리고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이 호재, 자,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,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이런 데서 이렇게 쫓아다니고 이렇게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겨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. 확실한 이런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모든 어떤 종목이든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, 꼭 내가 팔면 올라가더라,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자, 그리고 이 호재 정보를 여러분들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내가 얼마에 그럼 매수해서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, 이 매수가 매도가 이걸 모르면 이 호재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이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좀 크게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 왔거든요. 자, 제가 여기 번호 이렇게 딱 띄워놨잖아요. 여기로 이 종목명 010-5894-2930 번호로 이 팬스타엔터프라이즈 아니면 맨 앞에 세 글자 팬스타, 자, 이렇게 간단하게만 문자 딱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파일 꼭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확인해 보시고요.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 세력들 보유 물량, 뭐 거래량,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이 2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고요. 그리고 본격적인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출발을 할 때 여기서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닙니다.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. 자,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좀 대응하시라고 3번, 4번 페이지에 자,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, 기간 조정, 가격 조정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뭐 쫓아다니고 또 털리고 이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자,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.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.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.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정보 돈 필요하실 분들 자, 010-5894-2930번으로 팬스타 엔터프라이즈 아니면 그냥 팬스타 자, 이렇게 세 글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이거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가져가시길 바랄게요. 자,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 파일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 그리고는 또 이 호재 탁 터지면서 급등 나올 땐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, 이거 어떡할까요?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. 그러니까 자, 이거 대선 끝나면 이제 더 이상은 뭐 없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오랜 기간 걸려야 아무래도 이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, 이번 파동에서 한 번에 딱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정말 큰 수익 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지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이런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팬스타 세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. 보시면 자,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. 자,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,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, 자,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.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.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. 단돈 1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-5894-2930 번호로 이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자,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 가셔가지고요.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